러시아 국경 바로 턱밑, 뼈속까지 파고드는 영하의 추위가 지배하는 얼음 지옥 로바니에미에서 거대한 화염 폭풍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그것은 크렘린 궁 심장부로 직행하는 사신의 전갈이었습니다. 모스크바가 군의 초비상 적색 경보를 발령하며 긴장하는 사이 나토, 나토는 경악과 경의가 뒤섞인 눈빛으로 이 무력 시위를 지켜봐야 했습니다. 북유럽의 하늘을 찢어발긴 것은 미국 무기도 독일의 기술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의 천둥의 신 호마르-K 천무였습니다. 모든 의구심은 순식간에 절대적인 침묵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훈련이 아닙니다. 이것은 침략의 야욕을 가진 모든 세력을 향한 폴란드 한국 동맹의 서슬퍼런 선전포고입니다. 동시에 호마르-K 포효는 굼뜬 서방 방산업체들의 뺨을 후려치는 통렬한 일격이었습니다. 잔혹한 현실이 만천에 드러났습니다. 한국 무기를 얕잡아봤던 자들은 이제 뒤늦은 후회의 대가를 치르고 있는 반면 폴란드는 서울이 직접 쥐어준 가장 날카로운 발톱을 앞세워 힘의 정점에서 오만할 정도로 당당히 서 있습니다. 핀란드 로바니에미에 울려 퍼진 천둥 같은 포성은 북유럽 전체에 깊은 충격을 남겼습니다. 폴란드군 제일 마수리아 포병여단이 한국산 호마르K 천무 시스템으로 혹한 기후 조건에서 최초의 대지 실사격을 감행한 순간 유럽 방어 시스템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영하로 떨어진 기온과 눈보라로 시야가 가려진 악조건 속에서도 핀란드와 폴란드 장병 이천이백 명과 차량 오백 대가 참가한 Northern Strike, Northern Strike 이십오 이 연합훈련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유럽 전장의 모델을 뒤흔들고 있는 한국 무기체계의 실전 능력을 검증하는 무대였습니다. 특히 폴란드가 한국의 케이 이삼구 천무를 기반으로 한 호마르-K 시스템을 공중 수송하여 극저온 환경에서 실사격까지 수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그 의미는 막대합니다. 이 광경은 전술 훈련을 넘어 동유럽의 전략적 구조가 재편되고 있음을 상징하는 군사적 사건입니다. 참관단에 있던 한 핀란드 장교는 사격 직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추위를 견디는 것을 넘어 추위를 이용할 줄 안다. 이 찬사는 단순한 립 서비스가 아닙니다. 북유럽 군대가 가장 중요시하는 악조건 속에서도 한국 무기가 완벽하게 안정적으로 작동했음을 의미합니다. 플랫폼, 탄도, 사격 통제, 차량의 기동성이 하나의 패키지로 완벽하게 통합되었다는 뜻입니다. 폴란드의 주요 언론들은 이번 훈련을 호마르 시대의 개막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디펜스 이십사, 디펜스 이십사, 폴스카 즈브로이나, 폴스카 제비로나 같은 핵심 군사 전문지들은 호마르 K가 대규모로 상륙하는 속도를 전시, 산시 수준이라고 평가하며 한국 무기체계의 도입이 폴란드 포병 전력을 완전히 뒤바꾸는 결정적 전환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폴란드가 대규모 케이 나인 자주포를 확보하고 호마르-K의 조립 및 배치를 시작하면서 현지 언론은 폴란드가 유럽에서 가장 민첩하고 공격적으로 화력을 확장하는 국가가 되었음을 강조했습니다. 파브 베이다 파웨우 페따 국방차관이 밝힌 호마르-K 모듈 이천구백 개 중 천칠백사 개가 이미 폴란드에 도착했다는 소식은 폴란드가 한국과의 국방 협력을 미국, 독일, 프랑스를 능가하는 국가 전략의 핵심 축으로 삼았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폴란드 국내 여론 또한 뜨겁습니다. 군사포럼, 참전용사 커뮤니티, 에스엔에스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은 한국 무기라는 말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하이마스 에이치아이마스는 원하는 속도로 오지 않았고 독일 무기 체계는 행정 절차와 공급망 문제에 발목이 잡혔으며 프랑스와 영국의 장비는 가격 대비 즉각적인 전투 태세 확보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러나 한국 무기는 납기, 가격, 성능, 신뢰성이라는 네 대 핵심 지표를 모두 충족시키며 폴란드군에게 당장 전장에서 쓸 수 있는 무기를 쥐어주었습니다. 호마르K 배치는 미국과 나토 관료들에게도 분명한 경고입니다. 지금까지 유럽 고위 포병 지휘관들의 최대 우려는 전술적 공백이었습니다. 하이마스를 충분히 확보하지 못해 동부 전선 전력에 구멍이 생긴 기간을 말하는데 호마르-K가 이 공백을 완벽하게 메워버린 것입니다. 심지어 일부 나토 분석가들은 이번 훈련이 한국 기술로 동부 전선의 시간과 거리 개념을 바꾸어 놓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장비의 우수성을 내넘어 전장의 시간 구조 자체를 뒤흔들었다는 극찬입니다. 이번 훈련에서 호마르-K가 보여준 가장 인상적인 요소는 바로 완벽한 통합 능력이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에서 받은 모듈을 자국산 옐츠 제이엘치씨 팔 바이 팔 차체에 결합하고 디지털 시스템 코랄, 코랄 및 사격 통제 시스템 토파즈, 토파즈와 연동시켜 폴란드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을 완성했습니다. 디펜스 이십사는 이를 두고 단순한 무기 구매가 아니라 한국과 폴란드가 전장을 함께 설계하는 단계로 넘어갔다고 평가했습니다. 호마르-K가 운용하는 팔십 킬로미터 유도탄 씨지알 영팔공과 이백구십 킬로미터 전술 유도탄 씨티엠 이백구십은 폴란드가 러시아 및 벨라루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지정학적 환경에서 압도적인 억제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 사격 통제 장교들의 반응은 주목할 만합니다. 씨사, 아이에스아르 네트워크를 통한 데이터 링크 속도가 예상보다 빨라 현장 장교들은 이 통합 능력은 이미 나토, 나토 두 단계 업그레이드 수준에 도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즉, 호마르-K는 폴란드의 손에 들어오는 순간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유럽형 시스템 통합 플랫폼으로 변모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유럽의 새로운 포병 네트워크 표준은 더 이상 미국이나 독일이 아닌 한국, 폴란드 진영에 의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핀란드군 역시 호마르-K 훈련에 참여하며 비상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핀란드는 유럽에서 러시아의 위협을 가장 피부로 느끼는 국가 중 하나이며 라플란드, 엘 라플랜드 지역은 나토 방어선의 최전방입니다. 이번 훈련에서 핀란드군은 전술 작전 화력 통합 능력을 중점 목표로 삼아 실전적인 협동 타격을 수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협력을 넘어 북유럽과 동유럽을 잇는 새로운 화력망의 형성을 의미합니다. 주변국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러시아는 폴란드의 호마르-K 도입을 공격적 무장 확대라고 규정했지만 이는 사실상 한국산 시스템의 위력이 자신들의 방어선을 위협할 수 있다는 두려움에 가깝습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훨씬 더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독일은 러파드 공급 지연, 유지 보수 문제, 가격 논란으로 신뢰를 잃어가고 있고 프랑스는 세자르 키사, 자주포 생산 지연과 성능 최적화 문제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한국산 무기가 유럽 전역으로 빠르게 확산되는 현상은 독일과 프랑스 중심의 유럽 국방 질서가 붕괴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프랑스조차 한국은 더 이상 저렴한 대안이 아니라 납기 속도와 기술력을 모두 갖춘 새로운 국방 강국이라고 평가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유럽 국방의 흐름을 상징하는 가장 극적인 사례가 등장합니다. 바로 체코 공화국입니다. 수년 전 체코는 한국의 케나인 자주포를 구매할 기회가 있었지만 결국 프랑스의 세자르를 선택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유럽 무기 표준화였지만 실상은 정치적 편향과 낡은 국방 네트워크에 대한 의존에 기반한 결정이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세자르 인도 일정은 계속 지연되었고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프랑스 생산 라인이 과부에 걸리면서 체코군의 맞춤형 요구사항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났습니다. 한 체코 군사 전문가는 만약 케나인을 선택했다면 납기, 성능, 신뢰성 면에서 우리는 훨씬 더 나은 상황이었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체코 현지 커뮤니티에서는 심지어 우리는 한국 무기를 거부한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자조 섞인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대비는 더욱 선명해집니다. 케나인, 이 폴란드, 핀란드, 노르웨이에서 찬사를 받으며 즉각적인 전투 태세에 돌입한 반면 체코의 선택은 유럽 국방계에서 최악의 선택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반면교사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근 체코 내부에서 한국 무기 재검토 여론이 공개적으로 부상하는 것은 한국 무기의 위상이 유럽에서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보여줍니다. 슬로바키아 역시 한때 케이투 전차 도입을 주저했지만 폴란드가 케이투 엘피 현지 생산에 성공하자 태도가 급변했습니다. 최근 슬로바키아 국방부는 케이투 엘피의 협력 생산이나 도입 검토를 공식적으로 언급하며 전략적 재구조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는 한국의 전차, 자주포, 로켓 시스템이 유럽 전장의 표준이 되고 있으며 주변국들이 전략적 압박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결국 체코와 슬로바키아의 움직임은 하나의 사실을 명확히 합니다. 과거 한국 무기를 선택하지 않았던 국가들조차 이제는 한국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유럽 내 그 어떤 국가도 한국처럼 가격, 속도, 기술, 신뢰성을 동시에 충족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폴란드는 단순한 무기 구매국을 넘어 한국과 함께 나토 동부 전력 구조를 구축하는 전략적 공동 설계자로 발돋움했습니다. K창은 유럽 자주포의 표준이 되었고 호마르 K는 폴란드를 유럽 최대의 다연장 로켓 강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방위 산업이 유럽 전장 모델을 재정의하는 단계에 도달했음을 의미합니다. 한국에게 있어 이 흐름은 단순한 수출 성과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국제 안보 환경에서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군사 기술 국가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핀란드의 설원 위로 호마르-K 포성이 울려 퍼진 순간 폴란드 포병들이 느낀 것은 단순한 성능 향상이 아니라 국가 전력의 재구조화였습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목격한 다른 유럽 국가들도 하나의 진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은 지금 한국 무기를 따르고 있다. 체코의 후회, 슬로바키아의 재평가, 그리고 폴란드의 자신감은 한국 국방 기술이 유럽 전략의 중심축으로 이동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핀란드 설원 위에서 울린 호마르-K 포성은 단순한 포격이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이 세계 전략 무대의 중심으로 진입하고 있음을 알리는 역사적인 선언입니다. 로바니에미에서 울려 퍼진 포성은 단순한 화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늙고 병든 유럽 방위산업의 지배시대에 울리는 조종 디아오종입니다. 대비되는 풍경은 그 어느 때보다 고통스럽고 선명합니다. 한쪽에는 천둥의 신 호마르코와 괴수 케이투로 영토를 수호하는 용맹하고 결단력 있는 폴란드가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프랑스나 독일의 공허한 약속과 굼뜬 생산 라인에 갇혀 뒤늦은 후회에 잠긴 체코 공화국과 한국을 거절했던 국가들이 있습니다. 진실은 확정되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대타나 저렴한 선택지가 아닙니다. 한국은 나토 신 시록 신 방어체계 수석 건축가 Chief Architect로 공식 등극했습니다. 천무의 로켓이 북유럽의 눈보라를 뚫고 절대적인 정밀도로 목표를 타격했을 때 하나의 진리가 각인되었습니다. 현대전의 시대에 한국의 속도와 신뢰성만이 생존을 보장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유럽 안보의 미래는 이제 한국의 기술로 다시 쓰이고 있습니다. 슬로바키아나 루마니아 같은 국가들이 서둘러 고개를 돌려 서울에 강철 방패를 얻기 위해 줄을 서는 모습은 세계 군사 역사상 보기 드문 극적인 왕좌의 교체입니다. 러시아는 두려워해야 하고 경쟁자들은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절대적인 승자의 자세로 자유세계 전체를 자신이 대체 불가능한 중심이 되는 완전히 새로운 힘의 질서로 이끌고 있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국방 강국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모두 식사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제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